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웨지스포도와 콜라입니다. 경단소야 투동창. <laughs> 이게 뭐죠? 아, 콜라도 있어요.
콜라도 뜯어내야죠.
콜라를
봉골레. 한번 이렇게 해봐. 아니, 져서 봐. 이거를 약간 로제 소스 같은 치즈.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커피를 안 먹으려고 요즘 좀 노력을 하는데 그래도 하루에 한 잔은 먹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먹고 싶은? <laughs> 그래서 한영 갔다가 걸어와가지고 집에 동생이랑 밥 먹고 스파게티 스토리 가서 밥 먹고, 사실 스파게티 스토리를 갈 생각이 없었는데 동생이 거기 맛있다고 싸고 맛있다고 해서 그냥 가자 그래가지고 그냥 걸어서 갔거든요. 동네에 있는 거라서. 가는 중간에 여기 마카롱집도 있어, 동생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래서 그럼 마카롱 하나 사 먹자 가다가 그러면서 마카롱집 여기 있다고 막 동생이 보여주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막 찍고 있는데 뒤에 갑자기 마카롱 사장님, 마카롱집 사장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나 알고 보니까 저의 구독자님이셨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무 조그매서. 근데 스파게티 스토리는 여기가 이제 마카롱 파는데, 마카롱만 파는데. 그리고 여기 스파게티 스토리, 오, 사람 개 많은데? 와우.
제가 낯을 굉장히 많이 가리거든요, 처음 보는 분들께. 근데 또 오늘 되게 폐인이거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폐인이에요. 피부도 안 좋고 머리도 산발, 어제 감고 안 감. <laughs> 산발 머리하고 그냥 동네라서 어기적 어기적 갔는데 그렇게 동네에서 구독자님을 만나뵙게 될 줄이야. 네, 몰랐네. <laughs> 막 이러면서 너무너무 놀라가지고 그 피부가 <laughs> 계속 손이 나도 모르게 자꾸 얼굴로 가있고 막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잠깐 들어오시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너무 당황스럽고 막 제가 너무 신경 쓰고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밥을 먹고 올게요 <laughs> 하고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혹시나 기분이 나쁘셨을까, 나쁘시진 않으셨을까. 근데 제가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잠깐 진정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laughs> 그래서 잠깐 밥을 먹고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혹시나 기분이 나쁘셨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밥 다 먹고 아 어떡해 나 이렇게 폐인인데 이런 모습을 가다니 막 이러면서 동생이랑 막 얘기했어요. 밥 먹는 내내 어떡하지 부끄러워 <laughs> 막 이러면서 아 정말 낯을 엄청 가려가지고 제가 저 정말 활발하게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막 꼴도 꼴이고 막 그래가지고 자신감이 하락해서 반갑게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서 너무 지금 좀 마음이 찡이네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마카롱집에 놀러 갔어요. 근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마카롱집이.
되게 맛있겠다. 하나씩 다 한 개씩?
아니면 여기 있다.
솜사탕 좋아하세요?
네?
솜사탕 좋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거 찍어줘. <laughs>
이거 너무 맛있다.
머랭이야. 이거 봐봐.
가게가
네? 아, 감기는 지금 너무 팬이에요. 네, 가까이 살아요. 네, 여기 사세요?
저는 이쪽은 아니고 잠실 쪽에 살아요.
멀리
같이 놀러
<laughs> 자주 얘기하러 와야 되나요?
네.
있어야 돼. 귀여워. 어디서 판매하는 거야?
일곱 개인데 지금 제가 더 이뻐서 이게 8개 넣어드렸어요.
응. 감사합니다. 와, 마카롱 득템.
이거 그냥 우유에 타 드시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우유나 요거트에
너무 많이 주신. 우와, 저 받았어요. 많이 <laughs> 선물로 주셨어요.
그냥 시리얼처럼 타 드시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되게 고소해가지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맛있는 거 사들고 올게요. <laughs> 제가 지금 좀 그래서 다음에 또 가면은 막 마카롱집도 구경 제대로 하고 좀 같이 말씀도 나누고 제가 맛있는 거 사들고 가기로 했거든요. <laughs> 제가 맛있는 거 사들고 갈게요 다음에 이랬는데 맛있는 거를 사들고 가든지 아니면 화장품을 조금 선물로 갖고 가든지 해가지고 놀러 가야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갔어요. 마카롱집에 가가지고 반겨주셔서 마카롱을 좀 샀어요. 그래서 마카롱 보여드릴게요. 되게 이뻐요. 포장도 어쩜 이렇게 귀여워. 보이시나요? 이츠 데이지 마카롱 아뜰리에. 너무 귀여워. 요만합니다. 근데 보면 안에 필링이 되게 꽉꽉 차 있어요, 진짜. 서비스로 좀 주셨거든요. 이거랑 이것도 이거 우유에 타 먹으면 맛있다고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오늘 좀 이따 장 보러 갈 때 우유 사고 <laughs> 내일 아침에 이거 한번 타 먹어봐야겠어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커피를 타왔습니다. 뭘 먹을까? 컬러가 동생을 하나 줬어요. 냄새 되게 좋다. 근데 필링이 진짜 다른 마카롱이랑 되게 달라요. 보일까요? 굉장히 꽉꽉 차있고 뭔가 달라. 왠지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가 마카롱을 되게 좋아하는데 마카롱을 자주 안 사 먹는 게 정말 맛있는데 아니면 마카롱 잘 안 사 먹거든요. 마카롱 이 겉부분 있죠? 무슨 크라고 하던데? 어쨌든 <laughs> 이 부분이 딱 먹었을 때 그냥 바사삭 하고 부스러져 버리는 마카롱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럼 아무리 필링이 맛있어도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카롱 겉부분이 쫀득, 이렇게 씹었을 때 쫀득한 마카롱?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어떨지. <laughs> 전 핑크색을 좋아하니까 일단 핑크색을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핑크. 제가 또 한 ASMR 보거든요. <laughs> 근데 이 마카롱 소리 진짜 좋다. 제가 막 영상으로만 마카롱 소리만 이렇게 듣고 그랬는데 먹어볼까요? <laughs> 진짜 쫀득하고 안에 이 크림이랑 안에 이 필링이랑 안에 또 무슨 라즈베리인가? 딸기인가? 아니, 다시 먹어봐야겠어요. 이런 게 들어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어. 이거 한순간 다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이 쫀득한 맛. 저는 진짜 바사삭한 마카롱 진짜 싫어요. 그리고 이 필링도 되게 맛있고, 진짜 잘 만드신다. <laughs> 마카롱 치고 그렇게 달지 않아요. 그러니까 단데 막 엄청 달아서 진짜 커피를 당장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맛까지는 아니거든요. 진짜 괜찮네요. 근데 무슨 맛이지 이게? 맛있어. 맛있습니다. 왠지 얘는 피스타치오 같을 것 같아요. 키위인가? 한번 먹어볼게요.
전혀 아니었어. 어떡해, 진짜 맛있어. 바닐라 맛. 바닐라 빈이었네요. 저는 키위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콕콕콕콕 뭐가 박혀있거든요. 바닐라네. 제가 바닐라 맛 별로 안 좋아해요. 맛있다. 인상 써주죠, 제가. 저 맛있으면 인상 써지거든요. 바닐라 맛을 그닥 선호하진 않은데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은 좋아해요. 근데 바닐라 맛 마카롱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얘는 진짜 맛있다. 이제 그만 먹어야지. 엄마도 오시면 맛을 봐야 되니까 나머지는 동생이랑 엄마랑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눠 먹기 싫지만 <laughs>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눠 먹기 싫어! 이게 다 다른 맛인 거예요. 반반씩 나눠 먹자 그래야지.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이슬이라도 칠하고 한번 여러분들 댓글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올린 영상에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질문 같은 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포렌조에 관련한 댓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들 분해하시고 있습니다. 저랑 함께 제가 화내주시죠? 이렇게 달았더니 다들 화내주시고 계세요. 케이스 뭐냐고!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피부염 걸리신 분들도 꽤 계시네요. 저도 지금 피부염 걸렸는데 간지럽고 빨개지고 각질 생기고 미치겠어요. 제가 딱 그래요. 간지럽고 빨개지고 막 후끈거리고 막 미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막 그 여드름 같은 그런 게 나요. 안경 어디서 샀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별거 아니에요. 그냥 저 이거 압구정에 CGV 반대편에 좀 큰 안경점이 있어요. 아이리치 안경점인가? 거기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예쁜지 모르겠는데 사실. <laughs> 전 질려가지고 이제 새로운 안경을 사볼까 고민 중입니다. 아, 그리고 아버님 모시러 갈 때 나오는 제목, 노래 제목 알 수 있을까요? 너무 궁금해요 라고 달아주셨어요. 지금 당장 확인해 봅시다. 케빈 맥레오드의 Daybreak예요. 이게 그 유튜브 자체에 있는 음악이에요. 다운받아서 쓸 수 있는 음악. Daybreak, D-A-Y-B-R-E-A-K. 그래서 케빈 맥레오드 해서 KEVIN MACLEOD 이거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께서 오래전부터 봐주셨던 분이신데 포렌조 덕에 크리스틴님 자주 뵈서 좋아요.
근데 맨날 찍어서 편집해서 올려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으신 건지 영상 완성도가 좀 떨어져서 아쉽네요. 유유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래도 뭐 좋아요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아무래도 매일 올리는 거고 저는 그래도 하루에 대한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저녁을 먹고 나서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저녁을 먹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쯤 편집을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물론 더 공들려면 차라리 더 공들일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저는 그러고 싶었어요. 그냥 매일 올리는 브이로그는 그냥 컷 편집만 해서 올리는 걸로. 그냥 그 맛으로. <laughs> 그냥 정말 영상이지만 그냥 내 일상을 보는 듯이, 일상 옆에 친구의 일상을 보는 듯이 그냥 정말 꾸미지 않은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하고 싶었다고 변명을 해봅니다. 막 이러고. <laughs> 사실 근데 그랬어요. 뭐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데요. 자꾸 시간이 늦어질 테고 그러면 저한테도 부담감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매일 올리는 게 쉽지 않아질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컷 편집만 하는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노래 살짝 넣고요. 그래도 좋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30분짜리 영상을 또 보고 싶으시다고 그게 없으면 힘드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30분짜리 영상 나중에 또 댓글 읽기 영상 같은 걸로 30분 길게 대답하는 거 그런 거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 잠 드실 수 있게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laughs> 한참 포렌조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또 포렌조를 뜯으러 가볼까요? 어제는 이 10일 저한테 큰 멘붕을 안겨줬던 11일이고요. 12일은 여기 있습니다. 뜯을게요. 오, 역시 저의 예상이 맞았네요. 응? 나도 조금 나왔어. 뭐지? 이상하네? 이거 콤팩트 담는 거 아닌가요? 이건가 봐. 짠, 여러분. 블러셔였어요. 콤팩트가 아니라. 짠. 이게 제가 갖고 있는 포렌조 블러셔인데 정품 블러셔랑 이 사이즈가 똑같아요. 컬러는 조금 <laughs> 한 컬러긴 한데 이게 그냥 콤팩트 파우더가 아니라 요 블러셔 넣는 케이스였나봐요. 귀엽네. 사실 파우더보다는 저는 블러셔가 좋거든요. 괜찮네. 마음에 드네. 여기 있는 컬러인데 잘 안 보이시죠? 블러셔 정품을 획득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뭔가 돈값을 하는 게 나왔어요. 만족! 오늘은 만족! 막 이러고. 그냥 콤팩트 파우더일 줄 알았는데 블러셔로 약간의 서프라이즈를 줬으니까 만족! <laughs> 안녕. 저는 이제 조금 허리 아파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더 해야 돼.
세 개? 이따가 전화 줄게. 당황했어.
밥도 얹었습니다. 이건 된장찌개. 또 아빠가 찌개 달라고 했거든요. 찌개도 합니다. 맨날 물 좀 한 가득 받아줄래? 여기다 넣어야 되거든. 멸치가루. 이거 넣으면은 굳이 멸치로 우리지 않아도. 고기를 넣지만 멸치가루 살짝 넣죠. 고추장 반 숟갈. 된장.
이렇게 고추를 썰컹썰컹 잘라줍니다.
저희는 모든 요리에 고추가 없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 고추가 커서 되게 안 매울 것 같잖아. 근데 은근 맵다?
작은 고추 얕보지 말라는 말도 있지만 큰 고추 얕보지 말라.
큰 고추는 오히려 야스 안 보는 거 아니야?
큰 고추도 사람들이 맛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잖아. 오히려 작은 걸 더 좋아하지 않나? 청양고추를.
안녕. 이제 양념 여기 된장찌개 양념 알지? 됐어. 신발 닦고.
고추장 집어넣어?
응. 고기. 찌개 끝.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고추장이랑 된장이랑 살짝 섞어서 맛있겠다. 이렇게 찌개만 있으면 이제 김치에 밥 한 공기 뚝딱이죠. 맛있어. 중간 과정입니다. 좀 더 졸아야 돼요. 중간 검사. 이만큼 졸였어요. 이제 한 10분 좀만 더 졸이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퍼야지. 원래 조금 더 졸이면 좋은데 내려놔. 이제 요 정도로 졸였습니다.
저는 무를 좋아해요, 제가. 무랑 감자를 너무 잘게 썰어가지고 감자 조림인데 다 으깨져 버렸어. 이러면 안 돼요, 사실. 고기를 좀 넣고. 맛있어. 약간 갈비찜 같은 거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언니 이소란 줄 알았어.
왜? <laughs>